지금 우리들에게 화려한 것들이 힘들여 빌려온 이름처럼 살아있는 서울 명동과 부산 광복동의 옛 모습입니다. 전쟁이 있었음에도, 전쟁이 한창이었을 그때에도, 그러나 어디나 예술은 우리가 버렸는데도 불구하고 살아남아 있었습니다. 그 얼마 남지 않아 명동에서 축출당한 종로거리에서 우리가 이엠아이니 제일학원이니에서 배웠던 메들리 지음 삼위일체 그 몇 페이지에서 배운 Life is short, but art is long의 구문법에서 낯설게 배웠던 예술 아트. 그러나 그것은 절망에 대한 호도였습니다. 시레이션과 구호미와 원조물자, 온통 더부살이의 거리에는 팔이 잘려나간 상이용사와 가슴을 앓는 소설가, 그리고 이름마저 에레나니 나타샤니로 바뀌어버린 우리 누이들. 그 절망의 얼굴이 방황거렸습니다. 전쟁은 한 폭의 수채화와 한 권의 시집으로 기념하듯 기록될 수 없었고, 차라리 한 봉지의 배급우유가루가 우리를 덮이며 위로해주던 그때, 한켠에서는 미제 수저를 든 고아들이 있었는가 하면 한켠에서는 비극을 비극으로 받들지 않는 한때의 무리들이 앉아 하늘을 향해 고해하듯, 그리고 쓰고 읊고 두드리고 소리내며 마시고 있었습니다. 빈대가 기어나올 것 같은 명동 목로주점 어느 한 구석에서 지금 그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또는 전쟁의 막소주에 취해 바라크 바닥에 엎드려 우리는 한 잔의 술을 마시고 버지니아 울프의 생애와 그리고 목마, 숙녀, 옷자락하며 잡히지 않는 소리로 절망하던 그때, 고성이 울리는 우수의 거리에서 삐아프와 구름이 썬데이의 창백을 떠올리고 가슴앓이 도시 마산의 폐결핵으로 사랑과 젊음을 날리던 에트랑제 시대. 지금 그사람 이름은 잊었지만 하던 목소리를 누가 기억합니까?
저마다 파란만장한 슬픔을 구제품 오바에 묻은 채 부산 초량역에 내렸을 때 피난수도 부산은 황량한 모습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스탈린 고지에서 낙동강 방어선 그 사지에서 살아온 그들은 남아있는 허탈을 추스려가며 끊임없이 공습경보가 울리는 바라크촌을 찾았습니다. 미군이 입다 버린 시보리 잠바와 사지스봉을 입고 펜촉이 흔들리는 파카 만년필이나 솔이 듬성듬성 빠진 몇 자루의 화필이 든 가방은 젖혀놓고 예술가들은 몸뚱아리 하나로 버틸 수 있는 막노동 일거리를 찾아 헤맸습니다. 군수물자 수송선과 어선이 함께 떠있는 서면 앞바다를 바라보며 그들은 양재김밥 한 술이 기다려지는 굴욕감을 감춘 채 지게를 지고 브로크를 날랐습니다. 문맹일 수밖에 없었던 작가, 또 생명이 됐던 화가. 누구는 세코나를 한 움큼 먹고 쓰러졌다고 한다. 누구는 어디서 투신했다더라. 우리의 가슴을 쓸쓸한 계절로 밀어놓고 떠나간 예술가를 차라리 물건이 되게 했던 그 시절의 피난수도. 그래서 빈대가 기어나오는 다방일지라도 이름은 야자순이, 밀다원이니 휘가론이 잡히지 않는 수사들로 이어졌던 그때. 아무튼 다방은 살아남은 예술가들의 집합처이며 서재며 또 휴식처이기도 했습니다. 지글지글 볶은 파마머리에 청포도 브로치를 단 가오마담은 차를 파는 것보다 그 허기에 찬 예술가들의 말벗이었으며 정신의 위안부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의 황폐 때문에 실어증에 걸린 예술가들의 입을 열어 까뮈와 사르트르를 갈파하게 했고, 그래서 그들은 곧잘 이튿날의 밥벌이를 잊곤 했습니다. 문화는 예술이며 예술은 다방이라는 등식이 그럴싸했던 때, 임시수도의 임시대학 학생들은 비록 스모르 작업복에 점심도 걸렀지만 친구가 권하는 반숙도 마다하고 홍차에 화랑 위스키 몇 방울을 섞은 위티 더블을 주문했는데, 허름을 탐하신 그 한 잔의 위스키 티는 그때 우리들의 최후의 찻잔이기도 했습니다.
낡은 모자와 몇 권의 책을 대학생의 징표이듯 앞에 놓고 쇳소리를 내며 돌아가는 나는 그대 결혼식에 갔었네 하는 패트페이지의 노래를 들으며 그들은 다 떨어진 워카로 박자를 맞춰가면서 임시대학교 그 임시로 빌어온 젊음을 공허롭게 날리곤 했습니다.
생활이 어렵고 그래서 부모님께 돈 사순 처지기 때문에 대학생만 내서 어, 다른 데 시간을 보낼 데 없고 조용한 이렇게 허술한 다방에서 저 제일 싼 차가 그때는 홍차였으니까 홍차를 마시고 여학생들한테는 저 밀크 이렇게 부탁하고 그래서 좀 환심을 사고 잘 보이려고 그렇게 하고 그랬습니다. 돈 없을 때는 그냥 뭐 이렇게 계란하고 이렇게 <laughs> 막걸리 한잔하고 이렇게 했죠. 계란 찐 거.
천구백오십삼 년 서울 환도령과 함께 피난민들은 하나둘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을 떠났으며 부산의 아리랑 다방과 스타다방에서 벽화처럼 앉아있던 예술가들도 그들의 예술과 함께 십이 열차에 올랐습니다. 서울은 철근 골조와 함께 예술마저 날아간 폐허였습니다. 그들은 부산에서 충전해온 오랜 방랑과 허무라는 이름의 에너지를 서울에다 쏟아붓기 시작했습니다. 이불더미 앞에서 조금 전에 물린 저녁 밥상에 쭈그리고 앉아 원고지를 한 칸 한 칸 메워갔던 그들의 주인공은 소설 오발탄이나 잉여인간이 보여주듯 거개가 창백한 실업자거나 깡패, 폐결핵을 앓던 누이동생이거나 매일 밤 춤을 추었던 에레나였습니다. 한 작가는 그의 수첩에서 우리가 만난 것은 인간이 아닌 원죄였으며 우리가 잡은 것은 손목이 아닌 허무였다고 괴로워했듯이 부산을 떠나 돌아온 서울의 동경도 전쟁으로부터 능욕을 당한 찡그린 모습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전쟁은 그들의 꿈에까지 테러를 가했고 그래서 화가는 사막뿐인 아라비아에서 천도복숭아가 열리는 아라비안 나이트를 꿈꾸었던 그때 화가에게서 캔버스, 물감, 화필이 필수품이 아니라 바람이기까지 했던 그 시절에 어쩌다 누가 모델이라도 돼준다면은 그날은 모든 궁핍과 허탈까지도 그들 넉넉함에 편이 됐습니다.
미술하는 사람들이 뭐 사실 갈 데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에, 주로 명동을 중.